송아야 놀자 티비 진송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송아야 놀자 티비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또 뭐하고 놀까 곰곰이 생각을 했는데요. 어, 저희 매니저분께서 재밌는 인터뷰를 하는 걸 해보면 어떻겠냐고 해서 어, 그거 재밌겠다. 제목이 뭐라 그랬죠? 제목이?
설터뷰.
설터뷰. 왜요? 왜 설터뷰인가?
어, 설렁설렁 인터뷰의 줄임말이에요.
여러분 들으셨죠? 설렁설렁 인터뷰지만 마음만 오프라 윈프리가 된 것처럼 제가 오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초대 손님 첫 번째 게스트, 어, 나라의 운명을 지우갈 새나라의 어린이고요. 여러분, 어, 키즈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어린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첫 번째 대망의 게스트입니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이름
김지수입니다.
몇 살인가요?
아홉 살이에요.
아홉 살이랍니다, 여러분. 어, 아홉 살이란 나이가 언제 지나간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도 언젠가는 있었던 그 나이죠. 오늘 대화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진짜 이모가 궁금한 게 있어. 이모는 아기 때 고무줄 놀이 알아 너? 고무줄 이렇게 양손으로 양쪽에 친구들이 잡으면 거기 뭐 폴짝폴짝 뛰는 게 있어. 너 그거 알아?
네.
오, 그런 거밖에 없었거든? 근데 넌 요즘 뭐 갖고 놀아?
요즘 팝잇이랑 핸드폰 갖고.
어, 어. 핸드폰하고 팝 뭐?
팝잇.
팝잇. 아, 네가 얘기해준 걸 이모가 준비해놨어. 짜란! 여러 개를 준비했어. 요즘에는 이런 거 갖고 또 노는군요. 참, 우리 어렸을 때는 뽁뽁이 하나 있으면 그거 갖고 막 놀고 이모 때는 그랬는데. 라, 라떼가 무슨 뜻인지 알아? 라떼?
라떼 커피?
오, 아니야.
이모, 옛날 사람이에요? 누가 빨리 먼저 하나? 개수를 세가지고.
개수에서 이거 누가 빨리 없애나? 눌러서? 이모 손이 기, 손가락이 기니까 조금 많아 보이는 걸 할게. 너는 작아 보이는 거래. 이런 걸 하고 논단 말이지. 스트레스는 풀리니?
네.
너 스트레스가 너는 뭔데? 스트레스가. 응? 아, 말해봐. 괜찮아. 이모 궁금해서 그래. 엄마가 공부하라고 그러는 거?
몰라요.
어? 공부해야 되는 거? 책 읽는 거?
엄마, 어, 핸드폰 하고 싶은데 제가 핸드폰 고장났거든요.
응. 어, 어.
근데 엄마가 핸드폰 계속 안 주는 스트레스.
핸드폰을 안 주셔서?
네.
아, 그게 네가 스트레스구나. 시작이야. 누가 빨리 없애나야? 그 대신 잠깐만, 우리 저 법, 법칙을 정해야 돼. 손가락 두 개로 한 번씩 하는 거다. 이거 두 개 한꺼번에 누르기 없어. 그러니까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거야. 응? 한 번씩 한 번씩 한꺼번에 누르기 없어. 누가 빨리 없애나야? 시작!
끝!
가자!
아! 어, 나 왜 남았어? <laughs> 네가 역시 빠르구나. 넌 진짜 야 한번 쳐. 요즘 이렇게 인사하는 거 알지?
고수.
어, 야 하이파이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제일 네가 궁금하거나 하고 싶거나 제일 신경 쓰이거나 이런 거 뭐가 있을까?
신경 쓰이거나?
응. 하는 거야.
아이돌 하고 싶다며.
네.
그 아이돌 아이돌 하면 뭘 해야 되는지 이런 거 궁금하지 않아?
그거네. 어. 아이돌 가수 하고 싶어?
네.
댄스 가수?
네, 근데 엄마가 가수하지 말래요.
왜?
노래 못 부른다고.
어, 노력하면 되지. 옛날에 우리 때는 장래희망이 뭐 장래희망 딱 쓰라 그러면 판사, 변호사, 의사, 뭐 대통령 이랬는데 요즘 어린 친구들은 꿈이 거의 연예인이에요. 아이돌, 배우, 뭐 가끔 가다가 뭐 감독 뭐 이런 걸 하고 싶은 사람들이 어린이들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지수한테 물어보고 있는 건데 역시나 지수도 아이돌을 하고 싶다고 하네요.
노래.
아니, 그러니까 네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야?
아, 저는 어, 셀러브리티랑
응. 응, 셀러브리 누구야? 그룹이.
아이유 혼자.
아이유.
아니, 노래.
아, 아이유 알아. 이모도 이쁘, 이쁘고 노래 잘하고 착한.
아, 네, 맞아요.
응. 아이유. 어.
그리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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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응. 어, 어머 얘. 너 되겠다 되겠다. 너 약간 이 느낌이 있어. 노래를 제대로 하나만 해볼까 그러면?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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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롤리.
너 아까 이모 오빠들 사진 봤지? 둘 다 잘생겼지? 별로야? 한 명만 잘생겼어? 너무하시냐? <laughs> 얘가 우리 집에 또, 어, 너 지금 큰일 났어. 오빠들이 이거 볼 텐데. 오빠들이 마음의 상처를 받겠구나. 아, 요즘 어린이들이 어, 또 이렇게 솔직하게 대답을 한다 사실 또 하나 알게 됐네요. 아무튼 자, 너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나 이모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봐.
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laughs> 지수가 오늘 저랑 함께 했는데 지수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저는 지수랑 좀 더 놀기로 하고요. 여러분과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야 카메라 보고 인사하자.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하트.
네, 네, 네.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송아야 놀자 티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눌러주세요.